이번 장에서는 관성 모멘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장에서 나오는 관성 모멘트를 개괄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장에서는 그 세 가지 관성 모멘트를 다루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단면 2차 모멘트, 두 번째가 단면 극관성 모멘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질량 관성 모멘트, 이 세 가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뒤에서도 차례대로 설명하겠지만 일단 유사한 점이 많아서 한꺼번에 모아서 비교를 통해서 미리 그 내용을 알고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두 가지는 앞에 단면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질량으로 되어 있고요. 사실 이 두 가지와 밑에 세 번째하고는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곳도 틀리고 또 단위도 틀리고 한데, 대체적으로 이 세 가지를 그냥 관성 모멘트로 이제 혼용을 하기 때문에 이 장에서 한꺼번에 다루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장에서 관성 모멘트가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단면이 붙은 것은 분명하게 단면을 붙여서 2차 모멘트, 극관성 모멘트 이렇게 설명을 할 것이고, 진짜 그 관성 모멘트는 앞에 질량을 꼭 붙여서 질량 관성 모멘트라고 명확하게 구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단면 2차 모멘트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어떤 물체가 그 굽힘의 힘을 받았을 때 얼마나 저항을 하는지 나타내는 물리량입니다. 여기 그림이 난 것처럼 어떤 바가 있으면 굽힘 모멘트가 양쪽에서 M이 작용하고 있으면 이게 이렇게 구부러지겠죠. 우리가 이 단면이 만약에 아주 두꺼우면 잘 안 구부러질 것이고 단면이 가늘다면 쉽게 구부러질 겁니다. 그런 외부에서 가해지는 굽힘 모멘트에 대한 저항을 나타내는 물리량이 바로 단면 2차 모멘트고, 대략적으로 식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뒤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일단 단면이기 때문에 여기에 A가 나오고요. 그리고 2차 모멘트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제곱항이 이렇게 나와서 단면 2차 모멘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사하게 단면 극관성 모멘트를 설명을 드리면 이것은 그 재료가 어떤 축을 기준으로 이렇게 토크가 가해져서 비틀릴 때 그래서 비틀게 되면 이런 직선이 이렇게 틀어지겠죠. 이렇게 틀어지는 비틀림에 대한 저항을 나타내는 물리량으로서 만약에 아주 이 바가 굵다면 잘 비틀리지 않을 테고 가늘다면 쉽게 비틀리겠죠. 그런 것들을 나타내는 물리량으로서 식은 이렇게 되고 역시 단면을 나타내는 A, 그리고 반지름을 나타내는 R, 이 극관성이라는 것이 이제 어떤 점을 중심으로 떨어진 거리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R 제곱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두 개는 기본적으로 단위가 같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우리가 앞으로 배울 고체역학 또는 재료역학에서 아주 많이 쓰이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질량 관성 모멘트가 있는데요. 이것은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떤 물체가 회전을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그 회전에 대한 저항을 나타내는 물리량입니다. 우리가 굉장히 큰 물체를 돌린다면 돌리기가 아주 힘들죠. 대신 또 작은 것은 쉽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저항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질량 관성 모멘트이기 때문에 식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이 M이 면적이 아니고 질량입니다. 그리고 질량 관성 모멘트는 이 떨어진 어떤 특정한 거리, 그 축에서부터 떨어진 거리 R을 제곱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이것은 나중에 동역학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같이 다루어지지만 실제로 조금씩 적용되는 곳도 틀리고 또 실제적으로 이것은 어떤 변형에 대한 이야기고 이것은 어떤 그 움직임, 회전에 대한 이런 것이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단면 2차 모멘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면 2차 모멘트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에서 가해지는 굽힘 모멘트에 대해서 얼마나 저항을 하느냐, 저항을 하는 물리량을 나타내는데요. 한번 간단하게 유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는 것이 있고 양쪽 굽힘 모멘트가 가해지면 이런 것을 우리가 순수 굽힘이라고 그러는데요. 변형이 됐을 때 그때 그 모양을 한번 가상적으로 그려보면요. 이렇게 굽어졌을 때 안쪽은 압축이 되겠죠. 왜냐하면 길이가 짧아졌기 때문에. 바깥쪽은 인장이 될 것입니다. 길이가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인장도 압축도 안 되는 어떤 중간 라인이 있을 텐데요. 그 중간 라인을 우리가 중립축이라고 합니다.
자, 안쪽에는 길이가 줄어들기 때문에 압축이 되고 압축력이 발생하고 바깥쪽 인장력이 발생하는데, 이 압축력과 인장력은 이 중립축에서 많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크기가 커지겠죠. 더 안쪽에 있기 때문에 압축력이 더 클 거고 더 바깥쪽에 있으면 더 인장력이 클 것입니다. 그래서 중립축을 중심으로 압축력은 우리가 이 여기서 나타내는 축을 Y로 하면 압축력이나 인장력은 Y에 비례할 것이다. 이렇게 가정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단면 하나를 잘라서 이 단면을 지금 펼쳐봤습니다. 봤더니 단면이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I자 형태로 되어 있는 I 형광이라고 이제 보통 부르는데요. 이런 형태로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이제 축을 세웁니다. 이렇게 X축, Y축을 이렇게 세웠는데 이 X축이 이제 그 중립축입니다. 즉 이 높이가 바로 인장도 압축도 안 되는 바로 그 높이라는 얘기죠. 이 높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출발해서 우리가 그 또 Y라는 높이에 있는 자그마한 DA라는 면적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외부에서 지금 이렇게 그 굽힘 모멘트가 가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작은 DA라는 이 면적에는 분명히 어떤 힘이 가해지고 있을 겁니다. 압축력이 가해지고 있겠죠. 그 압축력을 우리가 델타 F라고 했을 때 이 델타 F는 면적이 크면 클수록 뭐 당연히 크겠죠. 그래서 델타 F는 델타 A에 비례하고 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압축력이 높이 Y에, 즉 멀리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 큰 이제 힘이 발생하니까 Y에도 비례할 겁니다. 그래서 비례상수를 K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델타 A라는 이것을 아주 작게 가지고 간다고 하면, limit을 취하면 이것이 델타가 이제 적분자가 되어서 D가 됩니다. 그래서 DF는 KY, DA 이렇게 이제 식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식을 전체 면적에 대해서 이제 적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적분을 한다는 얘기는 전체 면적에 대해서 다 합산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I 단면의 전체 합력을 우리가 R이라고 한다면, 즉 이 모든 면적에 가해지는 힘 전체를 다 합한다면, R이라고 부른다면 이것은 DF를, 이 작은 면적에 가해지는 DF를 전부 다 모으면 되겠죠. Integral. 그래서 식을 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K는 비례상수니까 바깥으로 나오고 이렇게 됩니다. 이때 integral y의 dA, 이것을 우리가 qx라고 두면 전체 합력은 k의 qx 이렇게 됩니다. 이 qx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단면 1차 모멘트라고 부르는데요. X가 붙어 있기 때문에 x축에 대한 단면 1차 모멘트가 됩니다. 단면이기 때문에 DA이고 1차 모멘트, 1차는 여기가 1승이기 때문에 y 1승이기 때문에 1차 모멘트라고 부릅니다. 마찬가지로 x축이 아니라 y축에 대해서도 동일한 논리로 QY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QY를 구하면 여기는 x 1승이 들어갑니다. 이것은 y축에 대한 단면 1차 모멘트라고 하고요. 이 단면 1차 모멘트는 그 도형의 중심을 구할 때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도형이 있을 때 가령 삼각형이 있으면 우리는 이 도형의 중심이 이렇게 세 개의 중심선이 교차하는 지점이라는 것을 알고 있죠. 이런 점을 우리가 구한다 할 때 QX, QY를 이용하면 우리가 도형의 중심을 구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알아두실 내용은 만약에 어떤 도형의 중심에다가 가령 예를 들어서 사각형 같으면 여기 정중앙이 도심이죠. 도형의 중심이죠. 여기에 X축과 Y축을 이렇게 세워서, 즉 중심에다가 세워서 QX, QY를 구해봐라. 이렇게 하면 QX, QY는 전부 0이 됩니다. 즉 도형의 중심에서 측정된 QX, QY는 전부 0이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는데요. 그 이유를 아주 간단히 설명하면 여기에 가령 예를 들어서 QX를 보면 여기에 선을 나누어서 이쪽 면적과 이쪽 면적은 완전히 동일하죠. 그런데 이쪽에서 이만큼 떨어진 면적의 한 부분과 또 이쪽에 떨어진 면적 한 부분을 생각해 보면 여기는 플러스 y고 여기는 마이너스 y죠. 그래서 면적에다가 y를 곱해서 다 더하는 거니까요. 같은 면적인데 한쪽은 플러스 y고 한쪽 마이너스 y니까 이걸 다 더해버리면 사라져버리죠. 그래서 도심에다가 도형의 중심에다 세운 축에 대한 QX, QY는 0이 된다는 점, 그걸 아시면 훨씬 그 뒤쪽에 문제를 풀이할 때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제 그 단면의 2차 모멘트를 구해 보겠는데요. 앞에서 구한 것은 단면의 1차 모멘트였고, 이제 단면 2차 모멘트는 바로 외부에서 가해준 굽힘 모멘트에 의한 것과 내부에서 이 작은 델타 F가 만들어내는 굽힘 모멘트, 그 두 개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외부에서 가해주는 M이 아주 크다면 안쪽에서 발생하는 델타 F도 커지겠죠. 서로 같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델타 F들이 만들어내는 모멘트, 예를 들면 X축에 대한 모멘트의 합이 이 바깥에서 가해주는 M과 같아야 됩니다. 그래야 평형을 이루니까요. 그래서 이것을 다시 설명을 드리면 외부에서 가해진 굽힘 모멘트 M이라고 하면 그리고 작은 면적에 작용하는 작은 이 압축력이나 또는 인장력, 여기서는 인장이고 이건 압축인데요. 그 힘들이 만들어내는 또 작은 굽힘 모멘트가 있을 겁니다. 그 작은 굽힘 모멘트는 델타 F의 그 팔 길이 Y를 곱하면 이게 이제 굽힘 모멘트가 되죠. 그래서 여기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델타 F의 그 팔 길이 Y를 곱하면 X축에 대한 미소 굽힘 모멘트가 됩니다. 이런 미소 굽힘 모멘트를 이 면적 전체에 대해서 다 더한다면 그 더한 것은 바깥에서 가해지는 굽힘 모멘트하고 반드시 같아야 됩니다. 그래야 정역학적으로 평형을 이루게 되니까요. 그래서 이 부분을 수식을 좀 더 가다듬으면 델타 mx는 y 델타 f고요. 근데 여기서 앞에서 델타 f는 ky 델타 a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이제 y의 제곱승이 되고요. 그래서 아까와 같은 논리로 그 델타 a라는 면적을 0으로 approach 시키면 이것이 미분자로 바뀌어서 dmx는 ky제곱 da 됩니다. 따라서 양변을 적분을 하면 m이 되고 이 m이 바로 외부에서 가해진 굽힘 모멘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ky 제곱이 da, 근데 k 바깥으로 나가면 이렇게 되고, 이때 이 부분을 우리가 ix라고 두고 정리를 하면 kix 이렇게 됩니다. 이때 이 ix를 우리가 무엇이라고 하냐면 단면 2차 모멘트라고 합니다. 단면이기 때문에 da이고 2차이기 때문에 이게 y의 제곱 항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죠. 보시다시피 단면 2차 모멘트 ix는 m하고 서로 관계가 있죠.
즉 M은 굽힘 모멘트니까요. 결국 단면 2차 모멘트는 굽힘에 저항하는 물리량, 굽힘에 대한 저항을 나타내는 물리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것은 오로지 이제 형상에 의해서 나오는 값입니다. 어떤 형상이 주어지면 딱 IX가 결정된다는 것이죠. 마찬가지 논리로 Y축에 대해서도 만약에 이렇게 굽힘 모멘트가 가해진다면 IY를 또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유도를 하는 과정을 거친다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 IY는 integral A x의 제곱 dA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